저에게 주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있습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작은 신음소리도 놓치지 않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주님. 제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주님. 그러므로 지금 당장 부족하고 힘들어도 지치지 않게 해주세요. 문제에 빠져 혼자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되시는 주님과 상의하면 해결될 것이라 믿습니다. 저의 걱정되고 두려운 마음을 보호해 주세요. 주님과 기도로 의논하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선택하고 결정하게 해주세요. 어떤 결과이든지 주님 안에서 선을 이룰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에게 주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있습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작은 신음소리도 놓치지 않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주님. 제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주님. 그러므로 지금 당장 부족하고 힘들어도 지치지 않게 해주세요. 문제에 빠져 혼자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되시는 주님과 상의하면 해결될 것이라 믿습니다. 저의 걱정되고 두려운 마음을 보호해 주세요. 주님과 기도로 의논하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선택하고 결정하게 해주세요. 어떤 결과이든지 주님 안에서 선을 이룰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저에게 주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 있습니다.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작은 신음소리도 놓치지 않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주님. 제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는 주님. 그러므로 지금 당장 부족하고 힘들어도 지치지 않게 해주세요. 문제에 빠져 혼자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되시는 주님과 상의하면 해결될 것이라 믿습니다. 저의 걱정되고 두려운 마음을 보호해 주세요. 주님과 기도로 의논하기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 선택하고 결정하게 해주세요. 어떤 결과이든지 주님 안에서 선을 이룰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